찾고 있는데 이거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아, 좋은 친구가 됐으면 좋겠는데. 하, 긴장된다. 안녕? <laughs> 네가 채민이구나. 요즘 학교는 어때?
글쎄요.
별로야?
네.
왜?
재미없어요. 공부는 하기 싫은데 그냥 빨리 커서 돈이나 많이 벌고 싶어요.
그치. 나도 공부는 재미없었어. 뭐 그럼 학교 다닐 때 말고는 뭐 다른 거 하는 거 있어?
아, 이거
이야, 기타도 칠 줄 알아. 잘한다.
집에서 혼자 해보고 있는데 아직 코드 연습하고 있어요.
이야, 진짜 잘한다. 그러면 이쪽으로 진로를 살려봐도 되겠다.
이런 걸로 돈 잘 벌어요. 좀 더 잘하려면 학원도 다녀야 되고 뭐.
야, 걱정하지 마. 너 딱 기타 잘 치게 생긴 손가락이야. <laughs> 그때의 나라면 어떤 사람이 멘토이길 바랬을까?
요즘 멘토링은 잘 돼가?
큰 문제는 없는데 채민이가 기타 치는 거에 관심이 많더라고요. 아니, 근데 제가 또 기타 칠 줄을 모르니까 도와주기도 어렵고.
그럴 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괜찮은데 그런 쪽으로 한번 알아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잠시만요. 세영아, 너 주변에 기타 치는 사람 있지? 아, 진짜? 고마워.
채민이 너 기타 한번 배워볼래?
어떡해요?
형 친구 아는 사람 중에 기타 진짜 잘 치는 분이 계시거든. 그분한테 도와달라고 부탁드렸는데 어때?
좋아요.
그러면 채민이가 혼자서 어려운 부분들을 정리해서 만나서 도와달라고 부탁드려보자.
네.
그때 보여줬던 영상 다시 한번 볼까? 채민아, 채민아.
대박.
진짜 유명하신 분이야.
진짜요? 진짜 멋져요.
들어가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
전화드렸던 민우라고 합니다.
아, 여기 앉아.
네.
근데 갑자기 나를 만나자고 해서 좀 놀랐네.
채민이가 요즘 혼자서 기타를 배우며 고생하고 있는데 그래서 선생님께 도움을 좀 요청하러 왔습니다.
뭐 어려운 건 없었어?
F코드가 하기가 좀 어려운데 사실 혼자여서 그런지 다 어려워요.
그럼 오늘 내가 한번 봐줘볼까? 한번 보자. 자, F코드는 자, 1번 손가락을 다 세우는 거야. 다 세우고 그 다음에 3번 줄에 놓고. 그렇지. 그 다음에는 5번, 4번 딱 놓으면 돼. 그렇지. 소리 내봐 한번. 오, 잘 나는데.
근데 혹시 기타로도 돈을 잘 버나요?
뭐 항상 같은 돈을 벌진 않지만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벌 때도 있고 작게 벌 때도 있고 그렇지. 어쨌든 난 뭐 내가 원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으니까 행복한 거지. 사람들이 내 연주를 듣고 좋아요라고 해줄 때는 아주 뿌듯하고 보람도 느끼고 그렇지. 자, 우리 다시 한 번 더 연습해보자. 그렇지. 다시 한번 내려볼까? 자, 아, 소리 좋아. 잘하고.
거봐 채민아, 넌 딱 보니까 기타 치는 손가락이라니까.
그런가 봐요. <laughs> 형 센스 대박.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재밌었어요. 저도 하면 되겠죠?
그럼 형도 어렸을 때 형이 뭘 좋아하는지 몰랐어. 근데 이 관심 있는 것들을 경험해 보니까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 알겠더라고.
정말요?
그럼 자식아.
아, 형.
<laughs> 믿고 따라와줘서 고마워, 채민아. 다음 주에도 또 보자. 완벽한 멘토가 될 수는 없지만 채민이의 마음 하나만큼은 잘 헤아리고 공감할 줄 아는 멘토가 돼야겠다.